이번에는 손 떨리는 탑을 왔는데 이거 좀 깰 것 같아서, 이 정도는 안 깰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깰 것 같아서 왔습니다. 떨리다. 떨려. B D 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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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뭐야, 이거. 나 진짜 잘했는데. 오, 와우. 오, 나 지금 방금 슬라이딩 한 거 있지? 여기, 아니, 여기 이렇게 뛰고 갔던 거 알지? 방금. 아, 소리는 그냥 냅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저기 살고 있어. 아이가 지금 아이아이를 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근데 오빠가 있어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예요. 아이, 아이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욕 아닙니다. 절대요. 아이씨라고 했어요. 아이씨, 아이셔라고 말할게요. 이제부터. 아이씨 말고. 그냥 욕인 것 같아서. 오, 제가 다음에는 빡종한 타워 2 할게요. 빡종타 줄임말은. 어? 댓글나 볼래? 어? 아니, 외국인들밖에 없어서 제가 hi 이렇게밖에 안 돼요. 아, 아이스크림 노래 해줄게요. 루비짱 はい何が好きちょっと見たパタタパタないたヒロちゃんはい何が好き 아, 나 잘 몰라. <laughs> 다음 쿠키앤크림으로 할게요. 히로짱 はい何が好き 쿠키앤크림 포타토 바르나 리면 히, 아, 나 히로 아니구나, 이제 나. 아, 잠깐만. 아, 밀콩이구나. 다시 할게요. 밀콩짱 はい何が好き 쿠키앤크림 포타토 바로 너.
콩콩이들 hi. 콩콩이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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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짱 hi. 何が好き? 이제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그냥 소리 내면 돼요. 저는 소리 안 내고 싶어요. 왜냐면 애들한테 내가 해준 거니까. 제가 왜 밀콩한 줄 알아요? 사실 좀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거 막 그런 거 있길래 제가 했거든요. 근데 밀콩이 딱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먼저 정했어요. 밀콩하기로. 아니, 너무 사칭 같은 게 많을 것 같아서 나중에. 오! 우와! 여기 사다리 없구나. 여러분, 절대 진짜 많이 밀콩이 있다면 제가 또 다른 거를 바꿀게요. 14일 내라고 써있어가지고 지금은 안 될 수도 있어요. 많으면이니까 어차피. 근데 제가 오리까지 바꿨어요. 빵덕이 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빵덕이? 한 방에 죽었으면 한 방에는 안 되지. 한 방은 우와! 아이씨, 진짜 아이셔라고 했어. <laughs> 다는 못 깰 것 같아. <clears throat> 오, 어. 까만 거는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내가. 아, 여기 있었으면 말했어야지! 아이셔! 삐삐삐삐. 한 방에 죽으니까 나 깜짝 놀랐어, 지금. 한 방에 죽다고 말했어야지. 오, 오. 아.
어, 잠깐만. 나 잘못 본 거 맞지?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잠깐만. 얼마나 솜사탕을, 솜떨이따를 진짜 좋아했길래 내가. 얼마나 내가, 어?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옷이 없지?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나 깜짝 놀란 것 같은데? 저 근데 오늘 옷 어때요? 귀엽게 해달라고 해줬어요, 제가. 오늘은 4시 33분인데요. 원래 이렇게 시간이 늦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부터 이 시간 해도 된대요. 해도 돼요, 아예. 근데 솜사탕을 지금 바로 막 끝낼 수가 없어서 바로 막 내가 다 깼다 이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이걸 하면 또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제가 또 학원에 갈 시간이 있어요. 그쵸? 아, 예콩이 언니도 그 새로 유튜브 만든다고 하시던데 나 알고 있어요. 요! <laughs> 아, 제가 반모를 해야 할까 고민 중이거든요. 고민 중인데요. 지금 여기서 반말이 나올 수 있어요. <coughs> 제가 좀 정할 건데요. 한 명 반말 모드 하지 말아주세요. 반말로 하지 말아주세요, 댓글에. 아, 진짜 슬퍼. 나 진짜 반말로 하는 사람 엄청 많아. 아, 맞다. 보면 안 되는데. 어떻게 친추하실 거면요. 거기 구독 먼저 하시면, 했으면 그냥 나 친추할래요. 아, 이미 영상 있거든요. 그거 해도 되고요. 아니! 그거 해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거 해도 되고. 아무튼, 그럼 나는 빠빠.